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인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인도 라자스탄에서 선교를 하는 디네시 목사의 이야기입니다. 인도는 80%가 힌두교를 믿고 14%가 이슬람교를 믿는 국가입니다. 기독교는 2.3%밖에 되지 않고 인도 내에서는 기독교 박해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디네시 목사는 10년 동안 대도시에서 사역했지만 하나님께서 마음을 잡아당기시며 그의 마을로 돌아가서 그의 뿌리로, 그의 동족에게로 돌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소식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디네시 목사는 CBN 뉴스에 나는 성경에 나오는 요나와 같았다. 나는 내 마을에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상황이 더 쉬운 도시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 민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다고 했는데요. 대다수가 힌두교를 믿는 라자스탄에서 복음이 전파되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만약 디네시 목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가 속한 빌족이 겪고 있는 즉각적인 변화를 목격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디네시 목사는 변화는 거의 즉각적입니다. 가족들을 조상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술을 끊고 마술 행위도 멈춥니다. 그들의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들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인도의 한 부족은 예수를 받아들이기 위해 주술, 신비술, 죄악을 벌이고 있습니다. 부흥이 그들의 작은 마을을 휩쓸면서 수백 명의 힌두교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65세 여성 지바니 카라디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여성으로 거리를 떠돌고 있었습니다. 6년 전쯤 그녀는 미친 여자처럼 이 외딴 마을의 거리를 배회하고 심지어 알몸으로 돌아다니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디네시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치유받고 변화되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놀랍게도 이제 그녀는 이제 지역사회에서 변형하는 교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지바니의 기적적인 치유는 마을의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그들 대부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지바니는 마을 사람들은 나를 놀리곤 했습니다. 내가 거리를 걸을 때 그들은 불쾌한 소리를 지르곤 했습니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저주를 받았다고 했죠. 그 후 디네시 목사님을 만났고 그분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셨고 나는 치유됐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녀의 치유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이끌었고 마을에서 첫 번째 가정 기도회를 시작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현재 그들은 22개의 마을에 42개의 가정 기도회를 설립했으며 32명의 교회 일꾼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마을에서 마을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요나가 가기를 거부했던 니느웨, 저주받았다고 믿었던 인도의 여성 지바니, 그곳에는 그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사랑하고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당신 주변에 절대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이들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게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